공공부문 이러닝 컨텐츠 개발, 오늘은 세 번째로 AI를 활용한 이러닝 컨텐츠 개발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새학기부터 전국 초중고의 AI 디지털 교과서가 보급됨에 따라 AI 광풍이 불을 정도로 전국에 지금 AI가 온통 우리 생활 속에 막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공기관에도 AI 활용한 이러닝 컨텐츠 개발에 대해서 관심이 높을 텐데요. 오늘은 컨텐츠 생성부터 파지와 전이까지 감안한 이러닝 컨텐츠를 AI로 활용해가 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AI는 핵심이 개인별 맞춤 학습, 빅데이터 기반의 여러 경험치를 가지고 철저하게 1대1 개인별 맞춤 학습으로 전개된다는 걸 이해하고 계시면 AI를 우리 생활 속에서 어떤 목적으로 쓰는지 감을 잡는데 충분히 좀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되짚어 보자면 최신 이러닝 컨텐츠 유형을 한번 더 리뷰하는 차원에서 단단익선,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는 단단익선의 micro-learning이 3 내지 7분 이내에 짧은 과정으로 구성된 micro-learning은 요즘 말 안 해도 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MZ세대들부터 영상을 좋아하는 비디오 기반 학습, 짧은 강의, 인터뷰, 또 스토리텔링 기반의 동영상도 거의 요즘은 비주얼 기반으로 많이 강조되기 때문에 깔끔한 디자인으로 비디오형 강의 컨텐츠가 강조되는 건 두말할 나위 없겠죠. 또 하나가 AR, VR 시뮬레이션으로 특히 코로나 이후에 메타버스 상황에서 이런 AR, VR 시뮬레이션 컨텐츠가 많이 유행이 됐는데요. 사실은 요즘엔 약간 또 시들시들 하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핵심적으로 다루게 될 AI 활용 맞춤형 학습. 학습자의 수준과 관심에 따른 개인화된 AI 기반의 맞춤형 컨텐츠의 대표적인 게 외국어 교육, 특히 영어 이러닝 과정 보면 AI 기반으로 번역, 앱을 활용해 가지고 요즘 진짜 쉽게 쉽게 많이 이래 활용되고 있죠. 유튜브 Summary 이런 앱을 보면 영화나 또 외국의 그 인터뷰 이런 것도 유튜브 Summary 앱을 딱 켜놓으면 자동으로 쫙 번역이 다 돼가 나오기 때문에 챗GPT하고 연계한 이런 앱들이 오픈소스로 많이 개발되고 있어가 조금만 관심이 있으면 외국어 교육 같은 경우는 충분히 이런 AI 활용한 개인별 맞춤형 학습을 여러분들 입맛에 따라 지금 벌써 활용할 수 있는 단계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도 요즘에 그 오늘의 영어 이래가지고 계속 그 아침마다 짧은 메시지 중심으로 영어 격언 같은 걸 보는데, 요걸 좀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마이크로 디자인 요런 앱을 통해 가지고 이미지와 연계해 가지고 이래 보면 정말 그 호기심이 싹 틀 정도로 영어 교육도 재밌게 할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요즘 이러닝 컨텐츠가 최신 기술의 발전과 학습자들의 요구가 반영되면서 다양한 포맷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차시에서 언급한 강의형도 똑같이 0명에서부터 시작해가 1명, 2명, 3명 완전히 그 텔러에 따른 구성, 또 그 다음에 여러 기술에 따른 유형 등 최신 이러닝 컨텐츠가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으니까 공공기관에도 학습자들의 눈높이에 맞춰 가지고 재밌는 유형들을 골라가 이래 시도를 해보면 훨씬 더 다이나믹한 컨텐츠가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메인 주제로 우리가 언급한 AI 활용한 개인화 학습 경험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더 설명해 드리자면, 넷플릭스 이런 데 영화나 드라마 보면 AI가 추천해 가지고 한번 관심을 보인 드라마나 영화는 계속 이제 쏴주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AI 추천 알고리즘이 이미 우리 생활에 깊숙이 스며들어 있는데, 이러닝 과정도 이런 넷플릭스 드라마 추천처럼 다양한 학습자의 취향과 관심도에 따라가 맞춤형으로 제공해 줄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LMS 단에서 이런 것들을 고민해가 반영하면 훨씬 더 AI를 접목시킨 사례로 나중에 수요자들로부터 각광을 좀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적응형 학습으로 어댑티브 러닝이라 해가 특히 요즘 추세에 많이 좀 어울리는 이야기가 초불확실성 사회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때는 유연한 상황에 맞게끔 적응형 학습이 많이 이래 선호되고 있는데, 실시간 데이터 분석을 통해 학습자의 수준과 속도에 맞는 컨텐츠를 빨리빨리 제공할 수 있도록 유튜브에 여러 가지 오픈된 컨텐츠가 많이 있는데 이걸 챗GPT와 연계해가 학습자들이 원하는 입맛에 맞춰 가지고 제공되는 그런 앱들도 많이 있으니까 충분히 이런 상황들을 즐겨가 아이디어를 녹여낼 수 있도록 한번 관심을 기울여 보시면 정말 재밌는 게 많습니다. 특히 문제 해결 실패 시에 기초 개념 강의도 AI가 자동으로 제공할 수 있는 이런 툴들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AI 기반의 의학 컨텐츠가 가장 이런 부분에 앞서 나가는데, 모 대학의 그런 AI 활용 수업을 보니까 영어로 채점한 걸 딱 이래 파일로 이래 제공해 주면서 피드백도 같이 쌓아주는데, 이게 학습자들이 한번 실패한 문제에 대해서 왜 틀렸는지 이런 것도 AI가 빠바박 조목조목 그렇게 실시간으로 제공해 주니까 학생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이런 AI 활용한 개인화 학습이 수준별 맞춤형으로 제공된다면 더없이 좋은 이러닝 과정으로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AI가 개인별 맞춤이라고 계속 누차 강조하는데요. 실제 지금까지 이러닝이 그냥 1대 다로 동시에 수만 명한테 뿌려지는 이런 거기 때문에 표준화된 보편화된 컨텐츠로는 맞을지 모르지만 개인별 취향에 맞춰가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피드백 해주면서 관심도에 따라서 난이도가 달라지는 이런 경우 AI를 접목시킨다면 훨씬 더 다이나믹한 컨텐츠가 많이 나오겠죠. 결국은 개인화된 컨텐츠로 AI 활용한 그런 툴들이 계속 접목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눈을 떠가 조금만 살펴보면 이미 이런 것들이 구석구석에 많이 있으니까 앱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처음에 이야기한 대로 요즘에는 컨텐츠의 생성부터 AI가 자동으로 해주는 경우가 많고, 텍스트부터 또 영상, 또 피드백까지 다 AI가 알아서 다 해주니까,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챗GPT를 통해가 텍스트 원고 1차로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그걸 좀 더 따듬어 가지고 한 서너 페이지짜리를 감마 PPT 앱에 돌리면 멋지게 PPT로 제작해 주는데, 사실은 여러분께 보여주는 이런 이미지도 감마 PPT를 활용해 가지고 한 건데요. 정말 저는 컨텐츠 제작을 손쉽게 챗GPT, 감마 PPT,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인 이런 걸 활용해가 쉽게 쉽게 만들어 보고 직접 제가 이런 거를 경험해 보니까 AI를 이용해서 얼마든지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몸소 느끼고 있기 때문에 AI 활용한 이러닝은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발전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AI 캐릭터나 AI 성우를 활용해 가지고 이러닝 컨텐츠도 실시간으로 빨리빨리 번역 지금 막 앱 돌려가 하듯이, 얼마 전에 나 혼자 산다 거기에 보니까 황석기 번역 작가의 사례가 나오는데, 영화 외화 더빙하는 것들 번역 앱을 두 개 켜놓고 막 자동으로 돌려가지고 쉽게 먼저 1차로 만든 다음에 2차로 자기가 한국적 현실에 맞게 만들어내면서 쉽게 쉽게 번역 작업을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AI 활용해가 데이터 기반 컨텐츠 설계를 할 수 있는 밑바탕이 바로 학습 분석을 AI로 해주기 때문에 학습자의 성취도, 참여도, 학습 시간 등 데이터를 분석해 컨텐츠 개선하는 부분, 또 학습자의 패턴 인식과 그룹핑을 학습자별로 유형별로 유유상종으로 학습자들끼리끼리 모여가 수준별로 그룹핑 해주면 훨씬 더 재밌게 공부를 같이 눈높이에 맞춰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얼마든지 현실적으로 AI 활용해가 데이터 기반으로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자동화된 컨텐츠 업데이트, 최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실시간으로 막 변한 그런 어떤 법령이나 또 정책 이런 게 요즘에 그 공공기관 컨텐츠가 솔직히 몇 년 시간 지나면 그냥 사장되는 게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낱개로 딱딱 필요한 부분만 자동으로 업데이트 해주면 우리 공공기관 이러닝 담당자들이 훨씬 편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AI를 활용해가 얼마든지 손쉽게 이제 가능해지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또한 인터랙티브 컨텐츠 개발이 AI를 통해서 훨씬 더 다이나믹해졌는데 대화형 AI 튜터를 활용해가 챗봇 기반으로 AI를 통해 실시간 질문응답 및 개인 맞춤형 학습 가이드 제공으로 학습자와 실시간으로 채팅하면서 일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인터랙티브 컨텐츠가 나오겠죠. 시뮬레이션 및 몰입형 학습으로 또 학습자의 참여도를 높일 수 있고, 그 다음 가장 참여도를 높일 수 있는 gamification, 게임화를 바로 콘텐츠 안에 접목시켜주는 게 바로 이 장면인데, AI를 활용해가 학습 목표 달성 과정에서 점수, 배지, 랭킹 등 보상 요소를 제공하면 훨씬 더 다양한 상호작용을 촉진시켜가 재밌는 컨텐츠가 되겠죠. AI를 활용한 혁신적 학습 포맷으로 계속 강조됐던 그 혼합현실, 현실과 가상을 융합한 mixed virtualization으로 혼합현실로 이렇게 이미 우리 시중에도 나와가 있는데, AI를 통해가 개인별 수준별 맞춤형으로 되면 훨씬 더 다이나믹해지겠죠. Gamification은 두말할 나위 없고, 또 social learning, grouping화된 AI 추천을 받아가 협업과 커뮤니티 기반으로 social learning도 AI를 도움을 받으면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는 게 불보듯 뻔한 것 같아요. VR, AR, 혼합현실, gamification, social learning, 또 mobile learning, 스마트폰과 태블릿 PC를 활용한 언제 어디서나 접근 가능한 이것도 AI를 활용할 때 그 진가가 더욱 높아져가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모바일 러닝을 할 수 있는 이런 게 AI를 활용해가 더욱더 한 단계 진화한 형태가 되겠죠. 학습 목표와 학습자의 특성에 맞는 유형을 저희 콘텐츠 개발 1차시, 2차시에서 보여준 대로 나중에 또 오프라인 실습에서 전문가들이 다양한 사례를 보여줄 텐데 이런 실제 모습까지 봐가면서 학습자의 특성에 맞는 유형들을 드라마형으로 할 건지 인터뷰형으로 할 건지 잘 골라서 설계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감안해가 협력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계속 도모하는 차원에서 교육기관과 기술기업 간의 산학협력을 통해 AI 기반을 특히 참신한 젊은이들의 아이디어를 계속 흡수해가 AI 기반 이러닝 컨텐츠를 참신한 그런 기분으로 우리 교육생들이 자주 이래 업데이트돼가 산학협력의 진과를 맛볼 수 있도록, 그 다음에 공공 및 민간의 참여, 특히 공공기관에서 좀 오픈마켓을 통해가 민간의 도움을 많이 받는다면 더욱 활성화될 수 있겠죠. 지금 교육부의 AI 디지털 교과서도 에듀테크 소프트랩 등을 통해서 민간의 참여를 대폭 확대가 하겠다는데 이건 한번 올해 처음 시작되는 거니까 기대해 봐야겠죠. 예전에는 교육부가 특히 깐깐해가 민간한테 폐쇄적이었는데 공공부문이 이렇게 오픈 마인드로 열어주면 훨씬 더 다이나믹한 그런 성장을 맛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학습 효과도 평가도 AI를 활용해가 자동으로 피드백 받고, 특히 AI를 활용할 경우에 학습자들의 신뢰도가 오히려 오프라인의 교사들이 학생들을 편애하고 또 자기 입맛대로 이래 하기 때문에 불신감이 좀 있었는데 오히려 학생들이 AI의 평가를 더 믿는 그런 결과를 보면 좀 더 이 AI의 가능성이 더 큰 것 같아요. 작년에 저희 이러닝 매치포인트에서 경기교육정보원의 이현주 박사가 요런 그 현장의 AI 활용 수업 사례를 보면서 학생들이 오히려 AI 교사 튜터를 채점에 있어서 더 신뢰한다는 걸 보고 놀랐습니다.
학교가 좀 교사들의 신뢰도가 떨어진 그런 면 때문에 이런 부분이 의외였는데 AI를 통한 평가를 더 선호하는 걸 보고 좀 놀라운 그런 경험인데, 하여튼 최소한 편견은 가지지 않으니까 이런 것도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성취도 예측 및 개선, 학습 데이터를 바탕으로 학습 성취도를 예측하고 맞춤 전략을 제공하는 부분에서 계속적인 업데이트가 이루어진다면 거의 블룸의 완전학습과 같은 그런 학습자 만족도가 90% 이상, 또 수준도 90% 이상 높아지는 그런 그야말로 완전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AI를 통한 디지털 학습 혁명뿐만 아니라 개인별 수준별 맞춤 학습으로 정말 블룸의 완전학습이 저비용으로 가능해지는 시대가 도래했다고 보기 때문에 AI 활용한 이러닝에 더욱더 많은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에 여러분들과 워크샵을 통해서 이런 실시간으로 더욱 업그레이드된 학습 효과 상승이나 또 커뮤니케이션 활성화의 그 진면목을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 다음 차시에 포스트모더니즘을 비롯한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 등 우리가 한번 되짚고 갈 만한 그런 부분들도 같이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